안녕하십니까. 툭툭재무해설 연구소의 대표 재무해설가 정형래입니다. 오늘 나눌 얘기의 주제는 하루에 딱 만원씩 투자해서 종잣돈 일억 만들기 투자가 드디어 일 년간 이백사십칠 회 투자를 달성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일 년간의 투자 결과를 공유해보고 매일매일 펀드 투자의 장점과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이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를 하면 돈을 벌어야 되고 보험을 들면 보상받아야 된다는 이런 잘못된 상식이 가정경제를 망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한다고 어찌 돈을 벌기만 하겠습니까? 투자는 자산을 증식하는 기회도 있는 만큼 손실에 대한 기회도 함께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투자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가지 투자 방법 중에 매일매일 펀드 투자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펀드 투자를 선택하는 이유는 초저금리 시대를 살아가며 투자 위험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으로 자산을 증식하는 논리적으로 검증된 하나의 좋은 투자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매일매일 펀드 투자도 투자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매일 펀드 투자가 자산을 불리는 마법 같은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얘기는 시작은 비록 작은 돈이지만 세월이 합쳐지면 얼마나 큰 자산으로 불어나는지 전체 과정을 함께 공유해 보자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시작은 하루에 단돈 만 원이라는 작은 돈으로 출발하지만 세월이 합쳐지면 커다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전체 과정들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하루에 나의 소비 중에 의미 없이 소모되고 있는 작은 돈들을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커피값, 담배값 등 습관적으로 쓰게 되는 이런 돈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렇게 이제 아끼고 절약한 돈을 매일 투자를 해 보자는 것입니다. 이런 푼돈들과 세월이 합쳐져 큰 자산으로 변모해가는 과정을 확인해 보면 자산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 모이고 늘어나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돈들이 가장 효과적으로 모이고 늘어나는 논리를 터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저축 방법이 바로 매일매일 펀드 투자 방법이라고 제안 드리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자산을 단기간에 모으고 늘릴 수 있는 특별한 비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꾸준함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하는 매일매일 펀드 투자는 종목 분산과 시간 분산을 통해 투자 위험을 최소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펀드 판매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현재 금융기관 직원도 아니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해당 펀드와도 전혀 무관한 사람입니다. 저는 금융기관 재직 시에 매일매일 펀드 투자를 자동이체로 매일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고 실행하는 업무를 상품화했던 상품개발 제안자이긴 합니다. 저는 제가 알고 있는 투자 방법 중 가장 효과적인 투자 방법이라고 믿고 있는 매일매일 펀드 투자 방법이 제대로 홍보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는 안타까운 마음이 항상 마음 한켠에 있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갖는 투자 결과에 대한 의심을 불식하기 위해 저는 저의 노후자금 중 하루에 만원씩을 직접 매일펀드에 투자해서 매일매일 펀드 투자 방법이 다양한 위험 분산, 즉 종목 분산과 시간 분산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한 가지라는 사실을 널리 알리고 싶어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공유하는 것 뿐이니 오해 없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늘의 주제인 하루에 딱 만원씩 투자해서 종잣돈 일억 만들기 일 년간의 투자 결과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저의 노후자금 중 하루에 딱 만원씩을 투자해서 종잣돈 일억 만들기 펀드 투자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일 년간의 투자를 달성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일 년 동안 총 이백사십칠 회의 투자를 완성하였습니다. 즉 매일 만원씩 투자해서 일 년간 이백사십칠 회가 투자되었으니 투자 원금은 이백사십칠만 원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일 년 되는 시점에서 투자 결과를 함께 공유해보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투자하고 있는 펀드는 삼성 인덱스알파 증권투자신탁 제일 호 주식 파생형 C 적립형 인덱스 펀드입니다. 펀드의 신규 일자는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칠일자이며 평가일 현재 오늘 일자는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전체 투자기간은 약 일 년이 되었고 투자 횟수는 매월 만원씩 주말과 공휴일을 제외하면 매월 약 이십 일 정도가 투자되었으며 현재 일 년 되는 시점에서 총 이백사십칠 회의 투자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 펀드의 투자 방법은 매일 만원씩 투자하였고 오늘까지 총 투자 금액은 이백사십칠만 원이 되었고 오늘 현재 평가 금액은 이백육십칠만 구천이십구 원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잔고 자수와 기준 가격은 각각 이백삼십오만 구천칠백구십육 자와 기준 가격은 천백십오 원 점 삼공 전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현재 펀드의 수익률은 팔 점 사육 퍼센트가 달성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백 회 때 이제 투자 결과는 마이너스 사 점 팔삼 퍼센트 정도가 달성되었었고, 우리가 백육십 회 때는 마이너스 육 점 일팔 퍼센트가 달성되었고, 우리가 최근 이백 회 투자 결과는 플러스 영 점 영칠 퍼센트가 달성되었었습니다. 오늘 날짜의 투자 수익률이 팔 점 사육 퍼센트가 달성된 것은 그동안 상당한 주가가 회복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투자기간 동안 코스피 지수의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펀드 투자를 시작한 날짜는 이천십팔 년도 시월 이십칠일자였습니다. 이 날짜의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십팔 점 사사 포인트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백 회 투자 시점인 이천십팔 년도 오월 이십칠일자 투자 결과는 마이너스 사 점 팔삼 퍼센트를 기록하였고, 백육십 회 투자 시점인 이천십팔 년도 팔월 이십일일자의 투자 결과는 마이너스 육 점 일팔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백 회 투자 시점인 이천십구 년도 시월 이십이일자의 투자 결과는 플러스 영 점 영칠 퍼센트를 기록하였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 년이 되는 시점인 오늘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자의 코스피 지수는 이천백구십칠 점 육칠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 년간의 투자 횟수는 이백사십칠 회였으며 투자 결과는 앞서 보신 것처럼 팔 점 사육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일 년간 많은 시장의 변화가 있었지만 지난 일 년간은 훌륭한 결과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지난 일 년간의 투자가 훌륭하였다고 다가올 일 년이 좋을 것이란 예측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고 성실한 투자가 계속된다면 우리가 목표한 종잣돈 일억 만들기 투자 목표는 무난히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투자 목표가 달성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매일 펀드 투자와 월적립 투자의 결과가 별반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두 가지 방법으로 투자를 하였다면 투자 결과가 어떨지 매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일매일 펀드 투자 일 년 결과를 공유하는 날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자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펀드 투자의 일 년간 결과는 여러분들이 앞서 보신 것과 같이 팔 점 사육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월적립 투자의 투자 결과 산정은 해당 일자의 기준가격을 골라내고 잔고자수를 산출해서 가상투자를 해보았습니다. 가상투자의 투자 결과는 약 플러스 육 점 삼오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매일 펀드 투자와 월적립 투자의 수익률 차이는 약 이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펀드와 월적립 투자의 결과가 다른 이유는 매일매일 펀드 투자가 월적립 투자에 비해서 월등히 많은 횟수의 투자를 하였고, 이렇게 많은 횟수의 투자는 시간 분산 효과를 극대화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극대화된 시간 분산 효과는 투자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어서 월등한 투자 결과를 얻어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매일매일 펀드 투자가 가장 훌륭하다고 하는 투자 방법인 월적립 투자를 능가하는 최적의 투자 방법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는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여주고 있는 이 퍼센트의 차이는 일 년치 결과에 불과하지만 세월이 거듭될수록 그 격차는 어마어마하게 날 것이라는 예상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